여러분, 오늘 저는 이십 세기, 아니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한 사람, 스미스 위글스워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의 삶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았고 그의 능력은 전설과 같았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 영국 요크셔에서 태어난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천구백사십칠 년 팔십팔 세의 나이로 주님의 품에 안길 때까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놀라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 그 능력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그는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그는 폴리 피더스톤이라는 신실한 믿음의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폴리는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스미스는 폴리의 헌신적인 지원 속에서 글을 깨우쳤고 이후 성경을 처음 접하게 됩니다. 그는 평생 동안 오직 성경만을 읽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그는 성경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의 영혼을 가득 채웠고 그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자 그는 성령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부르심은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고 그를 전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사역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십 세기의 사도라고 불릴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그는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를 증거했고 그를 통해 일어난 대부흥은 영국, 미국, 그리고 유럽 대륙을 휩쓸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병에서 치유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생전에 사랑하는 아내를 포함하여 열네 명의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의 사역은 마치 오늘날의 사도행전을 보는 듯 했습니다. 그의 설교는 단순하지만 강력했고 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그의 삶은 그 말씀의 증거였습니다. 위글스워스는 단순히 강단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기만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주변을 휩쓸었습니다. 놀라운 치유의 기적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암 환자가 즉시 치유되고 다리가 부러진 사람이 걷게 되는 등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그의 사역을 통해 일어났습니다. 특히 두 개의 인조다리가 갑자기 사람의 다리로 변하는 창조적인 기적은 그의 사역의 정점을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그의 사역은 단순히 기적을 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사역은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위글스워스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 노력했고 성경 말씀을 굳게 믿고 순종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는 끊임없이 기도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는 겸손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기차 안에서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그의 얼굴에서 모세와 같은 광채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이를 본 한 사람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왔다는 이야기는 그의 삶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그의 내면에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한 예시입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과 영감을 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줍니다. 그는 또한 고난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을 유지했습니다. 그의 삶에는 어려움과 시련이 있었지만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시련을 통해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스미스 위글스워스와 같은 믿음입니다. 우리도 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잊혀지지 않는 감동과 교훈을 남깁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될 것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영원한 영감을 줄 것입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 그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줍니다. 그의 삶을 기억하며 우리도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줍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삶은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책으로 위글스 더글스 천국 꼭 읽어보십시오. 환희 전도사입니다. 저의 간증을 짧게 올리겠습니다. 메추리알 크기로 탈장이 나타날 때가 있었습니다. 한쪽으로 누워서 고통이 시작되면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두 주먹 크기로 시작되었죠. 십오 일쯤 지나면 언제 그런 일이 있었지 하곤 열한 개월 지나면 다시 시작을 반복했습니다. 삼 년째 이렇게 지내다 탈장이 시작할 징조가 나타나자 수요예배, 금요예배를 참석을 위해 두 무릎을 땅바닥에 두 팔을 땅에서 갓난아기 기어가는 행동으로 성전의 긴 의자에 누워서 말씀을 듣곤 했습니다. 하나님께 고침을 받기 위해 간절했습니다. 물을 한 컵을 마셔도 이물아 내 입으로 들어가는 동시에 아픈 곳을 치유되는 것을 믿는다 하면서 간절했습니다. 매일매일 기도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왜 탈장이 안 고쳐주시지 이런 생각보다 그냥 내가 하는 기도를 영상 편지 한 장 하나님께 보낸다 식으로 천번째를 드린다 식으로 기도 천번째 천 원씩 봉투에 넣었는데 육백삼십 번째 봉투 때 탈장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금요 예배 때라 목사님께서 신용카드를 주시면서 빨리 병원에 가자고 하셨는데 받을 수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죽음도 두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께 매달린 육백삼십 번째 천번째 기도를 했는데 그날 일찍이 오후 십 시경에 집에서 잠이 들었는데 새벽 사 시에 주께서 내 몸을 다 만지셨느니라 음성을 듣고서 양쪽 눈이 따가울 정도로 울었습니다. 그리고는 탈장으로 창자가 터졌는데 지금까지 아무 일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병원에서 시트덜은 사망한 권사님께 마지막 인사할 때 주님 교회 밥할 사람 없습니다 편을 간증합니다. 댓글로 감사합니다.